바닥도 화이트 톤부터 그레이 컬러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바로 제 뒤에 있는 이 N 모델 가격부터 좀 먼저 알려주시죠. 또 보시면 이런 틈과 틈도 정말 깔끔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오늘부터 캠박스. 수도권 최대 규모의 하이리무진 전시장 YNJ리무진 확장 이전 기념 최고의 가성비 제품 출시. 1열, 2열, 3열 트리밍, 거기에 바닥까지 합리적인 금액으로 출시한 YNJ리무진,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서프라이즈 이연입니다. 오늘 캠박스 팀은 수원 YNJ리무진 전시장에 왔습니다. 수도권 최대 규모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하는 YNJ리무진, 확장 이전을 기념해 초가성비의 하이 리무진을 출시했는데요. 가성비부터 퀄리티에 감탄하실 겁니다. 바닥부터 high roof, trimming까지는 기본, 가격은 슬림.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수원 YNJ 리무진에 오시면 여러 종류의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도 종류별로 타입별로 여러 가지로 보실 수 있는데요. 음성인식 시트부터 전동 침상 시트까지 여러 가지 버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색도 원하는 컬러로 고르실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바닥도 화이트 톤부터 그레이 컬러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내가 원하는 가격을 선택할 수 있고 옵션도 내가 원하는 것만 콕콕 집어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럭셔리한 버전부터 라이트한 버전까지 모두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라이트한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바로 제 뒤에 있는 차예요. 하이 루프는 기존과 동일한 퀄리티를 자랑하고요. 마감 또한 완벽한 건 이미 알고 계시죠? 그럼 실내 공간 바로 보여드릴까요? 따라 들어오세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시트 컬러 어떠세요? 아이보리 톤의 깔끔한 색깔. 제 머리 위로 보이는 천장의 하이 루프와 일체감이 물씬 나는데요. 1열 트리밍, 2열 트리밍, 3열 트리밍이 모두 서비스래요. 근데 거기에 바닥까지도 같이. 하이 루프를 구매하시면 이 모두 다를 서비스로 드립니다. 서비스라고 해서 퀄리티가 별로일 것 같다고요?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이런 마감 퀄리티를 한번 보세요. 정말 잘 만들지 않았어요? 또 보시면 이런 틈과 틈도 정말 깔끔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보리 컬러보다 나는 블랙 좋다? 다 가능합니다. 바닥도 이 화이트 톤이 부담스러우시다고요? 그레이 톤으로 물론 다 가능합니다. 제 머리 위에 있는 하이 루프 공간도 보실까요? 진짜 은하수 조명 너무 멋지지 않아요? TV도 순정처럼 깔끔하게 이렇게 매립을 해주셨습니다. 샤무드와 이어지는 이 블랙톤의 컬러 정말 너무 매력적인데요? 공조 시스템까지 럭셔리한 디자인. 지금 제가 앉아있는 차량은 1열에 둘, 2열에 둘, 3열에 둘, 그리고 4열의 sinking 공간까지 포함하면 총 9인승 차량입니다. 9인승 혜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정말 이젠 다 알고 계시죠? 부가세 환급부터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 달릴 수 있다는 거. 저와 같이 슬림한 가격에 YNJ 하이 리무진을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이 라이트한 버전의 가격과 혜택 정말 궁금하시죠? 실장님의 자세한 설명이 이어지니까요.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수원 YNJ리무진 전시장에 왔는데요.
네, YNJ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산에서 제일 처음에 소개를 시켜드린 곳인데요. 영남 캠핑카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영남 캠핑카의 큰 튼튼한 이제 구조물 안에서 이제 새롭게 런칭한 리무진, 카니발 리무진 회사죠.
얼마 전에 또 이렇게 멋진 공간으로 확장 이전을 또 했죠.
네, 수원의 4층짜리 건물에 자동차 전문 전시장으로 꾸며서 시작을 오픈을 하셨죠.
그냥 보기만 해도 규모가 진짜 큰 것 같아요.
네, 옆에 보면 자동차를 올릴 수 있는 엘리베이터까지 갖추어진 자동차 전문 전시장입니다. 제가 자꾸 자동차 전문 전시장이라고 언급을 하는 이유는 보통 이 튜닝 업체들의 전시장이 공장 옆에 있는 좀 간이로 만들어진 곳이어서 좀 춥거나 덥거나 혹은 시끄럽거나 해서 계약을 하기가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차량을 다양하게 살펴볼 수가 없고 그냥 완성이 되어 있는 몇 대의 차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옵션은 약간 예상을 해서 예측을 해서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 경우인데, 지금 YNJ의 이 잘 갖춰진 전시장에 오시면 저 옆에 보시면 다른 색깔로 했을 때 실제 재료, 소재도 보실 수가 있고 자동차도 다양하게 꾸며져 있는 완성된 차량을 보실 수 있다라는 게, 그리고 계약도 쾌적한 환경에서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네, 저희가 YNJ 리무진을 자주 방문을 했는데요. 또 라인업이 늘어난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제 옵션이 워낙에 다양하다 보니까 이 옵션을 꾸미는 거에 따라서 라인은 뭐 한 10개 이상의 라인을 구축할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을 구매를 하러 오신 분들의 입장에서 보시면 너무 복잡하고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 건지 이게 나한테 필요한 건지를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YNJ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이라고 해서 아예 모델을 어느 정도는 구축을 해 놓으셨어요. 오늘 조금 전에 소개시켜드린 모델 하이 루프의 밑에 시트, 리무진 시트만 작업을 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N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YNJ 와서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렸던 하이리무진의 럭셔리한 의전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가 있어요. 그게 최상급 모델이고 Y 모델.
그러면 YNJ인데 Y와 N을 쓴 J 모델도 있나요?
네, 훨씬 가성비 모델인 J 모델인데 J 모델 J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의전 차량인데 하이 루프가 아닌 일반 루프로 되어 있는 차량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캠박스잖아요. 그러면 차박 시트, 뒤에 침상 차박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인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래블 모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YNJ 트래블까지 총 4가지네요.
네, 네 가지 모델을 선택을 하시고 그 안에 차량도 조금 선택을 하셔야 되고 소소한 옵션도 더하거나 빼실 수가 있는 거예요.
YNJ리무진 여기 수원 전시장은 지상 4층까지 있는데 규모가 정말 커요. 그러면 오셔서 정말 다양한 라인업을 다 보실 수 있는 거네요.
네, 적어도 옵션 때문에 아까 제가 10가지 이상도 조합을 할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적어도 4가지 모델로 구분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가격대도 라이트한 버전부터 정말 럭셔리한 버전까지도 다양하게 있는 거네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자동차 자체가, 카니발이라는 자동차 자체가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 안에서도 가격이 차이가 크고요. 그 다음에 옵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가격도 다양하게, 내가 정말 저렴하고 알뜰하게 구매하겠다 하면 그렇게도, 내가 돈보다는 조금 더 럭셔리하게 남과는 좀 다른 모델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최상위급 모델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바로 제 뒤에 있는 이 N 모델 가격부터 좀 먼저 알려주시죠.
차량 같은 경우에 워낙에 다양하니까 제외를 하고 작업되는 비용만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 하이 루프 작업을 하면 1,590만 원이에요. 1,590만 원에 원래 끝나는 거여야 하는데 오늘은 프로모션 소개를 위해서 왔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순정이에요. 순정에 이렇게 리무진 시트 커버링을 한 작업, 그 다음에 요 밑에 대리석 바닥 작업, 요것만 해놓아도 일반 카니발을 가지고 계신 분이 와서 너도 카니발 샀다면서 하면서 왔을 때 이게 뭐야 라고 얘기를 들을 만큼의 완벽한 튜닝이 되는 거죠.
사실 금방 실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이 루프를 구매를 하면 이렇게 지금 서비스로 주신다고 시트랑 바닥까지 주신다고 했는데 서비스라고 해서 사실 기대를 많이 안 했거든요.
네. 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시트 작업을 했거든요. 이 시트 작업을 했는데 자동차 내부로 들어왔을 때를 예를 들면 시트가 절반 이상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거에. 그리고 앉았을 때 내 몸에 밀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커버링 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내부 인테리어의 50% 정도가 해당하는 부분이고, 또 대단한 건 뭐냐면 또 딱 탔을 때 발을 놓는 공간이잖아요.
맞아.
요 하부에 요 바닥 작업이 이렇게 대리석 바닥으로 되어 있으면 정말 좀 깔끔을 떠시는 분들은 그 차 카 매트 카매트를 많이 신경을 쓰는데 카매트가 필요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얼룩이 좀 묻더라 하더라도 그냥 깨끗하게 그냥 물티슈로 혹은 물걸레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청소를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실장님께서 실제로 타고 계시는 차량이 팰리세이드 차량인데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건 시트 작업하고 바닥 작업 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실장님은 비용 어느 정도 드셨어요?
저는 이제 시트 작업이 1열하고 2열까지만 작업을 한 거고요. 바닥은 요런 그 대리석 바닥이 아니라 그냥 가죽 작업을 한 거예요. 그거 비용이 400 정도 나왔거든요. 물론 거기에도 충분히 만족을 하는데 지금 얘는 대리석 바닥, 거기다가 3열까지 작업이 되어 있고 트렁크까지 바닥은 작업이 되어 있고 요 시트 작업은 1, 2, 3열 모두 작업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쵸.
요게 서비스라는 거는 지금 이거를 지금 안 하면 나중에 크게 후회를 하시거나 생각이 많이 나실 겁니다.
그냥 어림잡아 봐도 500 정도는 그냥 제가 정말 혜택 받아가는 셈이 되는 거겠네요.
정가로 한다 그러면 그 정도 생각하셔야죠.
실장님 아까 하이 루프가 얼마라고 하셨죠?
1,590만 원. 네, 부가세 포함된 가격이고요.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으시고, 지금 여기 보면 하이 루프 내장이 샤무드잖아요. 사실은 하이 루프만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하이 루프만 하면 요 필러랑 요 필러, A 필러, B 필러, C 필러 전부 다 그냥 두면 이질감이 너무 나요.
그쵸, 따로 놀 수도 있잖아.
네, 그래서 필러까지, 여기 있는 필러까지 샤무드 작업을 한 거.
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V 시설, 그리고 천장에 은하수 조명, 그 다음에 공조기. 그리고 지금 앞좌석에 타신 분들이 이제 조명을 조절할 수 있는 패널, 그리고 뒷좌석에 앉으신 분들이 조절할 수 있는 패널.
오.
이게 사실 한쪽에만 있으면 자리를 떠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마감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앞에 보이는 TV부터 이 공조 시스템까지 여기로 이어지는 이런 이음새 부분들이 진짜 꼼꼼하게 제작돼 있어요.
네. 네, 사실은 이제 튜닝의 끝판왕은 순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런 마감 때문이에요. 순정을 사람들이 고집하는 이유는 튜닝을 하다 보면 내구성도 좀 떨어지게 되고 아무래도 그 AS가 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 아까 이현 씨가 말씀하실 때 마감을 얘기한 거는 요 끝부분, 소재가 서로 붙는 부분이랑 들뜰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하신 건데, 요런 부분을 얼마나 잘 했느냐, 잘 하지 못했느냐가 튜닝을 하기를 잘했다, 괜히 튜닝을 했다라는 이제 그 구분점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YNJ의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충분히 순정에 가까운 마감 능력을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할 수 있죠.
마감도 물론 진짜 훌륭한데 또 보이는 거는 약간 통일되면서 진짜 고급스러운 디자인?
네, 순정 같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통일된 디자인이에요. 사실은 이제 제가 디자이너 출신이다 보니까 디자인도 되게 중요한데, 디자인을 할 때 좀 어수선하고 중구난방 같은 디자인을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딱 그 부분만 디자인하는 거예요. TV를 디자인할 때는 딱 그 부분, 그리고 옆에를 디자인할 때 딱 그 부분. 그런데 전체적인 소재라든가 모양을 신경을 써서 디자인을 해야 그게 통일된 느낌이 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소재가 천장에 쓰여진 소재, 그리고 그 둘레에 써진 소재, 그리고 TV에 마감을 한 소재가 동일한 소재를 썼어요. 그리고 디자인도 비슷비슷하게 유선형으로 활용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예쁜 디자인이 느껴지는 거죠.
제가 여기서 갑자기 질문이 하나가 생겼는데요.
네.
지금 시트 컬러가 아이보리 컬러에 맞게 또 천장부랑 이 벽면부랑 다 컬러감이 통일되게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제가 시트 컬러를 아이보리 컬러가 아닌 블랙 컬러를 쓸 경우에는 컬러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블랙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통일된 상태로 블랙 샤무드의 이제 필러 이어지는 부분까지는 블랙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집에 도배를 할 때 천정은 보통 벽보단 좀 밝은 색으로 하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 공간감 때문입니다. 여기는 좀 어두운 톤으로 하고 여긴 밝은 톤으로 하면 차가 훨씬 더 커 보이거든요. 그런 게 중요하신 분들은 얘를 블랙으로 하더라도 이 아이보리 샤무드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블랙을 또 좋아하잖아요. 우리는 블랙 에디션이라는 게 따로 있을 정도로 블랙을 좋아하잖아요. 블랙도 가능합니다. 블랙 샤무드로 하면 내부가 훨씬 더 고급진 분위기랑 조명이 조금 더 예쁘게 느껴지겠죠?
그러면 또 안 물어볼 수 없는 질문이죠.
네.
출고는 언제가 되고 또 AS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출고부터 말씀드리면, 출고는 카니발 자체가 이제 생산이 좀 들쑥날쑥하잖아요. 준비가 되어 있는 카니발 리스트를 저희가 받을 수가 있고요. 사실 분이 거기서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45일 정도에 이제 출고가 가능하고요. 저희가 잠깐 언급했지만 J 모델이 있습니다. 하이 루프가 없는 모델. 그거 같은 경우는 한 달 내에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AS는 1년 무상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중요한 게 하이 루프에 관련돼서는 3년까지 무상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깔끔하고 가성비 있는 하이리무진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M모델을 적극 추천해드리고요. M모델 정도의 가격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는 가끔 피크닉도 다니고 싶어. 그리고 차에서 좀 들어 눕고 싶어. 나는 9명까지 안 누워도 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침상 키트가 들어가 있는 트래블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YNJ 리무진에 방문을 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M모델 차량을 리뷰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현.
캠박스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